슈뻘맨.
어서오세요.
슈뻘맨!
저는 영식이요.
저는 오, 이, 오, 예! <laughs> 동영이에요. 오늘 슈뻘맨이 해볼 울트라 숑숑 캡숑 뽕띠
이 뭔 개소리야!
컨텐츠, 거의 이 세상의 모든 뻘짓은 다 우리에게 가져오라. 오늘의 뻘짓, 요즘 유행하고 있는 그거 한 사백 번을 저어야지.
달고나 커피. 근데 저희는
슈뻘맨이 뭐 누구 코에 붙이라고 이 코딱지만한 거.
자, 이만하게 안 하는 거 아시잖아요.
짜잔! 보통 인터넷 보면 뭐 세 스푼? 뭐 많아야 열 스푼? 음. 에라이! 누구 코에 붙이냐? 바로 손가락 튕기면 설탕이랑 커피 딱 등장합니다. 네. 아!
와, 띠용.
띠용!
이게 설탕이 일 킬로그램입니다, 여러분들.
그냥 동욱이 형 얼굴만한 이렇게 많은 커피와 설탕을 그냥 막 때려 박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진짜 중요해요. 물 일, 설탕 일, 커피 일. 요 비율을 유지를 해주고, 저희는 뭐 한 사십만 번 정도
<laughs> 오바가 아니라 사십만 번 정도 예상돼요.
이거를 너무 소복하게 하면 이거 비율 맞추기 힘들잖아요. 딱 한국자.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왜 힘들죠?
벌써 힘들면 안 돼. 이거 젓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?
좀 빠르게 하겠습니다. 밤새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이거 맞는 거야?
이거 미친 짓이야.
설탕 열 국자, 커피 열 국자. 일단 다 넣긴 했는데 어 너무 많은데. 야, 이거 사십만 번이 아니고 사백만 번이야.
<laughs> 큰일 났다, 이거. 양이 보통이 아니야. 그거 살짝 올려.
소리 들어봐. 하, 오늘 역대급 지옥의 뻘짓 예상합니다. 아, 야, 엄마한테 전화해.
벌써 팔 아파.
오늘 못 간다고. 엄마 오늘 늦어.
엄마, 나 오늘 퇴근 못할 것 같아. 이거 시작도 안 했는데.
말하지 않아도 알아.
여기에다가 뜨거운 물을 이제 요 정도 넣어줘야 되겠죠.
네.
한번 튕기면 다 세팅이 또 돼 있을 거니까. 딴!
와, <laughs> 뜨거운 물 준비 완료.
뭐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한 번에 물을 다 넣으면 오래 걸린대요. 그래서 일단 한 네 국자 정도만 부어볼게요. 한 국자. 우와!
바로 녹아 들어가네.
바로 녹아 들어간다. 자, 두 국자 갑니다. 본격적으로 젓기 이전에 일단 버무리는 거를 좀 해줄게요.
살짝 똥 같기도 하고.
어, 색깔이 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진짜 이거 백 인분이야, 백 인분. 이거 만든 거냐고, 동호가 영식아. 세 시간 뒤에 어떻게 돼? 어떻게 되냐고 말해줘. 지금 세 시간이 뭐야? 지금 네 시간째야. 이거 아니야. 정신 차려, 안 돼.
이거 미친 짓이야.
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그것은 뭐냐면 구독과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
성공할 수 있도록. 저희 실패하면 진짜 답도 없어요. 이거 뭐 어떻게 버릴 수 없고, 이거 마셨다가는 한 삼 일 못 자요. 삼 일.
자, 슈뻘맨 가자!
가자!
따라다라다다.
뭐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그렇게 무지하자. 사십만 번만 저으면 돼.
사백만 번이야. <laughs> 이게 어떻게 될까 궁금하긴 해, 솔직히. 최소 사백만 번, 많게는 사천만 번까지는 해야 될 기세인데 이거. 이게 무슨 원리로 그렇게 되는 거야? 근데 궁금해 갑자기.
그러니까 만든 모양을 보니까 진짜 달고나 같더라고.
어. 달고 밝은색 갈색이 나요.
어.
근데 이게 이렇게 검한데 어떻게 그 색깔이 나지? 지금 먹어볼까?
한번 맛봐봐 지금. 거의 사약?
나쁘지 않아.
어.
뭔 느낌이냐면 살짝 탄 달고나 먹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살짝 씁쓸하면서도 답니다. 근데 이게 아직 뭐 설탕이 덜 녹았나?
쓴맛 나?
음, 음. 쓴데 달아. 단데 써. 쓴데 달아. 단데 써. 쓴데 달아. 단데 써. 쓴데 달아. 뚝배기! 어, 확실히 팔씨름 세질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 이거 하고 다음에 팔씨름 컨텐츠 하나요? <laughs>
팔씨름 진짜 개고수 될 것 같거든요. 진짜 더블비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
해병대 그 더블비.
해병대 더블비 박민규님 이 영상 보신다면 저랑 팔씨름 한번 뜹시다.
오, 진짜 빅매치인데?
제가 아마 이기지 않을까.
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. 개미는 언제나.
바톤 터치 가시죠.
오케이. 아, 힘들어.
걸쭉하네.
아, 안되겠다. 영식이 형 이걸로 하자.
아니 이게 있으면 진작 줬어야지. 아니 나 당연히 저거 없는 줄 알고 지금 이거. <laughs> 아, 어이가 없네.
아니, 숟가락으로 많이들 하더라고. 미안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우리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나요? 진짜 슈뻘맨.
성공해야 돼.
슈뻘맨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으면 좋아요. 성공할 수 없을 것 같으면 좋아요. <laughs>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엄지손가락이 살짝 좀 아픈 것 같아. 이걸 계속 이렇게 하니까.
물집 생길 수도 있다 이거. <laughs> 진짜.
변화가 있냐 근데? 밝아지긴 했는데. 오! 물 같았는데 지금 살짝 좀 걸쭉해지긴 했어.
걸, 그래, 지금 걸쭉해지고 있다니까.
근데 언제 끝나는데 이거?
나 이제 팔이 아파서 더 이상 못하겠어. 너가 좀 마무리 좀 부탁해.
나는 뭐 무쇠팔인가요?
<laughs>
와,
와,
이 정도 된 거 아니냐?
거의 지금 거의 됐다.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됐다 보면 되지.
야, 이거 봐 여기.
오, 대박이다.
좀만 더 기다려주세요.
와.
진짜 저희가 완벽한 거를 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래요.
자, 여러분들 세 시간 걸릴 줄 알았더니 다섯 시간 걸렸어요.
이거 끈적하게 하기 위해서 진짜 저희 시간 엄청 투자했어요.
이거 봐봐요. 솔직히 그만해도 됐거든? 계속했어. 이거 봐.
더 완벽한 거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.
꺼맣던 게 이렇게 뽀얘졌어요, 진짜.
글씨 써보세요.
글씨가 써질까?
글씨 써볼게요.
오! 구다, 구! 오!
하띠우.
와, 좋아요 모양도 그려주세요. 오!
좋아요. <laughs>
좋아요! 이거 흘러내리는 거 보세요.
진짜 이거, 이거 그냥 카라멜, 카라멜 같아.
캐러멜이에요, 그냥. 진짜 다섯 시간에 걸린 백 퍼센트 수작업. 보이세요? 까졌어요.
여기 까졌네. 까졌네.
이렇게 슈뻘맨이 또 열심히 컨텐츠를 위해 했습니다. 진짜 이거 솔직히 인정하십니까?
와. 인정, 인정.
초대형 달고나 커피는 차가운 우유에 이거를 넣어줘야지 진짜 맛있대. 초대형 컵입니다. 초대형 컵에 우유가
우유가 내 통.
깨끗이 안에 씻었고요. 우유를 부어봅시다. 으아!
와.
이게 우유입니다, 여러분들. 원래 달고나 커피가 거의 우유 반 달고나 반 이러더라고.
아, 맞아.
준비됐어, 안 됐어?
살짝 떨려, 지금.
내가 더 떨려, 이씨. 나 실수하면 안 돼.
와, 이거.
여러분들 슈뻘맨 초대형 달고나 커피 Let's go! 우와! 와, 위에!
와, 대박이다.
위에! 와! 야, 이게 안 가라앉는구나.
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와, 미쳤다.
야, 야, 이거 봐, 위에 봐봐. 야!
와.
와!
야, 미쳤다. 이거, 아, 안 가라앉아.
안 가라앉아, 안 가라앉아.
진짜, 와, 이거 대박인데? 야, 진짜로.
야, 이거 레전드다, 진짜로.
말이 안 나와, 지금.
야, 이거 봐, 뭐, 뭔가 쫙 넓게 펴지는 느낌. 야, 진짜 이거 완전 뭐 말이 안 나옵니다, 여러분들. 이거 감상하세요, 진짜.
와, 위에, 와, 위에, 와, 대박이다. 야, 이게 안 가라앉는구나. 와, 야, 이거 봐, 위에 봐봐. 미쳤다. 야, 와. 와.
싹싹. 야, 이게 우유랑 합체가 될까 난 걱정했거든.
어, 그러니까. 아니, 합체가 안 돼.
여러분들 진짜 슈뻘맨이 해내네요.
멀리서 보면은 컵 같잖아.
어, 대왕컵.
대왕컵이야.
그리고 딱 요 경계선. 와, 이거 봐봐.
아!
아, 맛있는데요? 자, 그러면 이제 먹어봐야 되죠? 인터넷에서 보면 이걸 섞더라고요. 근데 이거 꽉 차가지고 이거 섞이나?
야, 이거 섞다가 넘칠 것 같은데.
일단 넣어볼게요. 어, 어... 들어갔어, 이거 봐.
어, 들어갔어.
오오오오오오, 이거 뭔 일이야? 이거 어떻게 섞어?
이거 어떻게 섞냐? 너무 많아. 야, 이거, 이거 흘러내리려고 한다.
어, 이걸 섞으려면 좀 덜어내야겠다.
흘러내리려고 해.
이거 무조건 넘치겠다.
위에 살짝 덜어야 돼. 드디어 섞기.
드디어 섞는 겁니다. 이제 이제 진짜 섞는 거예요. 우유야 올라와라! 이거 봐.
이게 많이 섞고 많이 이게 하다 보니까 잘 안 섞여.
오, 올라오고 있어, 올라오고 있어.
A few moments later.
오! 오! 올라왔어, 우유!
올라왔어. 우유 올라왔다.
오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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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멋있어, 이게 멋있어. 오, 빨려 들어간다!
와! 빨려 들어간다! 이거다! 오케이. 그러면 이제 그만 섞고 먹어봅시다.
시식 가야죠, 시식.
와! 자, 먹어볼게요.
이만한 커피 우유가 어딨냐고.
와!
맛있어?
맛있어! 이거 맛있구나!
야, 진짜 개맛있는데?
맛있지?
아, 진짜로. 뭐야, 왜 이렇게 맛있어?
와.
진짜 진심. 진짜, 와, 진짜 미쳤다.
야, 이게 색깔도 그렇고 맛도 엄청나, 진짜로.
아니, 우리가 많이 섞어가지고 부드러운 게 살아있네.
살아있어요.
아, 진짜 부드러워.
입에 뭐 씹히는 거 하나도 없고 저희가 진짜 팔뚝대기 떨어져 나가는 줄 알았거든요.
그러니까, 어.
언제 끝나는데 이거?
나 이제 팔이 아파서 더 이상 못하겠어. 너가 좀 마무리 좀 부탁해.
나는 뭐 무쇠팔인가요?
와,
와, 진짜 맛있다. 와, 근데 맛있는데 많다.
이건 너무 많아.
이거 몇 잔 나올까요? 이거 한 최소 백 잔. 카페 안 가도 되겠다. 아, 조만간 카페 갈 일 없을 것 같아요.
조만간 카페 갈 일이 없어. <laughs> 진짜.
자, 슈뻘맨의 엄청난 클래스의 달고나. 이거는 기본 그 초대형 시리즈와는 급이 달랐습니다. 왜냐면 다섯 시간 쉬지 않고 이
이거 계속 다섯 시간 동안
진짜 이거 봐요. 팔에 힘이 안 들어가요.
힘이 안 나는다, 왜일까?
아, 이거 들어봐요, 진짜.
어, 힘이 다 빠졌네.
힘이 다 빠졌어요.
어, 힘이 다 빠졌어.
우리 달고나 성공했습니다. 슈뻘맨의 클래스! 다음 초대형 시리즈는 어떤 걸로 찾아올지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우리 다음 벌칙에 만나요. 안녕!
안녕! 원샷!
원샷 원!
원샷! 원!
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내 어깨를 봐! 달고났잖아! 마셔라!
마셔라!
마셔라! 마셔라!
마셔라!
마셔! 스!
커피 드라! 커피.
커피지.